제가 오랫동안 보안을 공부를 하면서 최근에 사이버 보안을 연구하면서 느낀 것이 결국 현대 보안의 과제는 핵심은 접근 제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 보안이라고 하는 것이 공격하는 쪽에서 침입을 하려고 하고 방어하는 쪽에서 이 침입을 막으려고 하는 이 싸움인데 결국 이것이 접근 제어죠. Access Control. 그래서 이 시간에는 접근 제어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살펴보는 오버뷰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중세 성인데 중세 유럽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많이 만들었던 성이죠. 성을 만드는 목적은 방어죠. 당시 적이 존재하고 적으로부터 방어를 해야 되는 입장이었으니까 왕이나 군주 혹은 지방 영주들은 성을 지어서 자신의 세력을 유지를 하고 자신과 자신의 가신들, 가족들을 보호를 했었던 건데, 그 당시 무기를 고려를 했을 때 최대한의 방어를 할 수 있는 그런 성을 만든 거죠. 이 성의 구조를 한번 보면은 일단 입구가 제한돼 있어요. 입구가 일로 하고 일로 들어올 수 있는 두 개의 입구가 있죠. 그래서 제한된 출입구죠. 그리고 눈에 띄는 것이 여기 해자가 있고 여기 성이 있고 또 안에 또 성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겹겹이 만들어서 밖에서 들어가는 것을 최대한도로 봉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이제 망루죠. 여기도 있고 외성에도 망루가 쭉 둘러서 있고 또 내성 경우에도 이렇게 망루가 있고, 그리고 군주나 영주가 사는 공간이 이쪽에 있는 거죠. 그 최대 보호를 해야 되는 최종 타겟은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외부에서 들어갈 수 있는 출구를 제한을 하고, 방어벽을 보면 해자가 하나의 방어벽이 되고 외곽성, 내각성 해서 최대한도로 적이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차단을 한 거죠. 이 동양성을 보게 되면은 마찬가지 구조를 갖고 있어요. 이것이 오사카에 있는 성인데, 물론 지금은 이 원형 상태로 남아있지는 않지만 원래 모습이 이런 거대한 성의 모습을 갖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마찬가지로 출입할 수 있는 곳이 제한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해자가 있고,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여기 또 해자가 또 있죠. 그래서 들어갈 수 있는 출구가 제한되어 있고, 그래서 중요한 것들은 이쪽 계속 안쪽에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후의 보루, 방어를 해야 되는 최후의 보루가 요거죠. 요거를 천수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결국 적이 접근을 해서 침입을 해서 최후의 방어를 할 때, 최후의 결전을 벌일 때 이 천수각 여기서 결전을 벌이게 되는 거죠. 지금 이 겉으로만 봐도 겹겹이 성벽, 뭐 해자까지 포함해서 성벽을 만들어 가지고 침입을 제한하고 있는 거죠. 방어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방어를 해야 되는 대상, 요거를 자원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영어로는 resources, assets라고 얘기를 하는데, 먼저 전체 물리 시스템을 방어를 하죠. 일차적으로. 앞에 성에서 봤었던 것처럼 전체 물리 시스템을 방어를 해요. 그 다음 단계로 주변 시스템, 그리고 호스트 시스템, 그리고 응용 시스템, 프로그램이 되겠죠. 그리고 어떤 중요한 데이터. 자, 이러한 중요성으로 볼 때 방어를 하고자 하는 그 시스템의 층을 나눠보게 되면은 이런 식의 층을 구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1차적으로 전체 시스템을 보호를 하고, 그 다음에 이 perimeter, 주변 시스템, 호스트, 응용 시스템, 데이터. 그래서 겹겹이 층을 만들어서 우리가 중요한 시스템 자원을 보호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공격자가 공격을 할 때는 바로 데이터에 액세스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접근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겹겹이 구축되어 있는 보호막, 방어벽을 뚫고서는 접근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이러한 개념이 우리가 defense in depth라고 얘기를 하는 보안 전략이에요. 그래서 결국 보안의 기본적인 전략은 defense in depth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요거를 번역을 하면은 동심보호라고 번역을 하기도 하는데, 원래 defense in depth 개념은 군사학에서 나온 개념이에요. 앞에서 성 가지고 얘기를 했지만은 결국 군사적으로 성을 보호한다는 개념이나 우리가 정보 시스템, 자원을 보호한다는 개념이나 비슷한 개념이니까, 그래서 군사 용어에서 사용했었던 defense in depth라고 하는 개념을 정보 보안에서도 그대로 적용을 하고 있는 거죠. 의미를 살려가지고 뭐 계층 보호, 여러 개의 계층의 보호막으로 구성돼서 방어를 한다 그래서 뭐 계층 보호라고 번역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defense in depth는 결국 이 multi-layer, 다계층의 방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결국은 정보 보안에서의 기본적인 전략은 다계층 방어, multi-layer defense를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의 방어막으로 방어를 하는 것이 아니라 겹겹이 방어막을 두고 그 방어막을 통해서 접근하는 것을 차단을 하는데 방어벽이 뚫릴 수가 있죠. 그럴 경우에 또 다른 방어벽으로 리소스를 계속 보호해 나가는 이 multi-layer defense 개념이 결국 우리가 사용하는 보안 전략의 가장 기본적인 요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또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가지고 보면은 여기 빌딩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사무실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문서함에 우리가 보호하고자 하는 중요한 정보가 들어가 있어요. 문서가 있어요. 그러면은 외부 공격자가 중요한 정보를 접근을 할 때 우리가 그냥 한번 보호막을 두지를 않죠. 빌딩의 보호벽을, 문을 통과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이 빌딩의 문을 통과를 하더라도 이제는 또 사무실에 이 벽이 있죠. 사무실에 문이 있어요. 여기를 통과해서 이 문서함에 접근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문서함의 문을 통과해야지만 비로소 공격자가 원하는 정보를 탈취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접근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러한 식의 다계층으로 defense 시스템을 만들어서 공격자의 접근을 차단을 하는 거고, 이것이 결국 현대 정보 보안에 있어서의 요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러한 접근 제어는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하나가 인증이죠. 인증은 사용자가 시스템에 접근을 허용할지를 결정하는 것이 인증이에요. 이 경우에는 사용자 인증 혹은 개체 인증이죠. 물론 사용자가 사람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기계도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정보 시스템에서는 프로그램, 프로세스가 사용자가 될 수가 있죠. 우리가 앞에서 메시지 인증을 살펴봤는데, 이 메시지 인증은 그 메시지를 보낸 소스, 송신자가 누구냐, 그 약속된 송신자가 보낸 것인지를 확인하는 절차가 메시지 인증인데, 이 사용자 인증은 그 사용자, 그 개체가 등록된 이 합법적인 개체인지에 대한 여부를 따지는 것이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인증이 되죠.
Authentication. 그 다음에 한 번의 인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인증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 시스템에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문을 통과를 한 거죠. 이 합법적인 사용자니까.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용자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에 대한 제한을 둬야 돼요. 시스템에 있는 리소스에 대해서 어느 리소스까지 사용자가 접근을 할 수가 있는지, 액세스를 할 수가 있는지에 대한 권한을 제한을 해야 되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얘기하는 authorization. 우리가 접근 제어라고 얘기를 할 때는 이 authentication과 authorization 두 가지 요소로서 구성이 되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용어를 하나 구별을 하죠. 우리가 식별과 인증을 구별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식별은 identification, 그러니까 시스템 사용자를 인식하는 거죠. 인식하는 과정을 identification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인증은 지금 우리가 얘기한 대로 인식된 존재가 자기가 누구라고 주장하는 그 내용이 맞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인증이죠. 그래서 식별은 인식하는 거고 인증은 그 주장이 맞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을 인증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를 들면은 우리가 user ID하고 암호로 시스템에 로그인을 한다 그러면은 이 user ID를 통해 가지고 사용자를 식별을 하죠. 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user ID 암호를 통해서 이 사용자가, 식별된 사용자가 진짜인지를 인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필요하면은 식별과 인증을 이런 개념으로 구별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권한 부여는 결국은 각 자원에 대한 인증 절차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인증의 집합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 자원이 R1부터 Rn까지 n개의 자원이 있을 때 결국 권한 부여라고 하는 거, authorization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사용자가 각 자원에 대해서 사용할 수 있는지 인증을 하는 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럼 요거를 우리가 다르게 얘기를 하면은 이제 각 자원에 대해서 요것도 인증, 요 R1에 대한 인증, R2 자원에 대한 인증인데 요거를 우리가 좀 더 간단하게 표현을 해보면은 결국 X라는 사용자에 대해서 요 자원에 대한 요 Access Control List를 만들면은 각 자원에 대한 매번 사용 여부에 대한 인증을 하지 않고 어떤 X라는 사용자가 각 자원에 대해서 액세스할 수 있는 access control list를 만들어서 표현을 하게 되면은 각 자원에 대한 사용 권한이 주어지게 되는 거죠. 이건 우리가 리눅스 같은 파일 시스템의 권한 부여를 할 때 많이 봤었던 거죠. 어떤 사용자가 있고 파일이 있으면은 리눅스 경우에 어떤 파일에 대해서 사용자가 권한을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죠. read 할 수 있는 권한, write 할 수 있는 권한, 그 다음에 실행, execute 할 수 있는 권한 해서 그 권한이 있는지 없는지를 표현하는 거죠. 요것이 간단한 access control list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권한 부여는 결국은 각 자원에 대한 인증 절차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거를 어떤 식으로 표현하느냐, 어떻게 간편하게 또 합리적으로 표현하느냐 하는 것이 이 authorization의 과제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제일 먼저 얘기를 해야 되는 게, 그러면은 인증을 하기 위해서는 그 고유한 그 개체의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한 정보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하는 건데, 우리 보통 세 가지로 얘기를 하죠. 먼저 something you know. 사용자가 알고 있는 거를 가지고, 그러니까 사용자만이 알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인증을 하는 거죠. 대표적인 게 암호죠. 패스워드. 그 다음에 something you have. 사용자만이 갖고 있는, 다른 사람은 없고 그 사용자, 그 개체만이 갖고 있는 그 정보, 그걸 가지고 인증을 하는데, 최근에 스마트폰은 개인이 한 대씩 갖고 있으니까 그 개인이 갖고 있는 고유한 폰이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인증을 하는데 사용을 하는 거고, 스마트 카드. 고전적으로는 열쇠 같은 것이 something you have로 사용하는 인증 식별 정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 something you are, 그 자신, 개체 자신의 그 존재 정보를 가지고 하는 거죠. 이게 생체 정보를 이용한 인증이죠. 생체 정보가 인증 식별 정보로 사용될 수가 있어요. 그럼 이게 개체 경우에 사람을 존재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은 기계를 인증할 경우에, 기계를 기계에게 인증할 경우에 어떤 정보를 사용하느냐 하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인증 프로토콜이에요. 독립된 시스템에서 인증은 쉬워요. 비교적 쉽죠. 우리가 이 방에 문이 있고 이 문에 출입하기 위해서 인증을 하는 절차는 우리가 뭐 열쇠를 연다든지 요새 디지털 lock 같은 거 번호를 입력한다든지 암호가 되겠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인증을 하는 거는 이 standalone이니까 비교적 쉬운 절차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가 있고, 이 경우에 문제가 되는 거는 인증을 하는 소프트웨어에 대한 공격이 문제가 되죠. 그런데 우리가 이 네트워크상에서 인증을 하는 경우에는 아니면은 여기 사용자가 있고 사용자가 이 네트워크에 접근을 하려고 하는 시스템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인증을 하는 인증 서버라든지 인증을 결정하는 시스템 여기에 존재해요. 그래서 네트워크상에서 존재하는 경우에는 결국 이 인증 정보를 여기에 전달을 하고 이 인증 정보를 가지고 인증 시스템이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해야 되죠. 그러면은 이러한 인증 정보가 왔다 갔다 할 때 문제는 안전한 경로를 통해서 전달이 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공격자가 메시지를 볼 수도 있고, 이 메시지에는 인증 정보가 있죠. 그 다음에 그 메시지를 재사용할 수가 있고, 혹은 적극적으로 삽입하거나 혹은 삭제하거나 내용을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점을 고려를 해서 우리가 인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트워크상에서 이런 경우에 인증은 훨씬 복잡한 절차를 요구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증 프로토콜, 안전한 인증 보안 프로토콜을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하나 살펴볼 거는, 우리가 인증을 할 때 어떤 시스템이 있으면은 어떤 사용자가 접근을 하기 위해서 인증을 할 때 이 시스템이 동일한 관리 주체를 통해서 관리가 되는 도메인이라면은, 자, 이 경우에 어떻게 인증을 하느냐 하는 그런 인증 모델에서 어떻게 인증 시스템을 구축할 것이냐 하는 그게 있죠. 그래서 여기 클라이언트, 여기 사용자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시스템에 많은 사용자가 있으니까 많은 사용자가 여러 지점을 통해 가지고 접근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 자, 우리가 여기에 클라이언트고, 그 다음에 여기가 NAS가 되겠죠. 여러 개의 NAS가 존재해요. 그러면은 이 인증을 모든 사용자에 대해서 각 NAS가 따로따로 결정한다는 것이 상당히 복잡하고 그 반복적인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우리 여기에 인증 서버를 두고 인증 서버 이런 식으로 인증 시스템을 운영을 하게 되는데, 어떤 기업망에서 인증 시스템을, 물론 커다란 기업망에서 인증 시스템을 운영할 때 모델이 되는 거예요. 이러한 모델에서 만든 인증 프로토콜이 Radius, Diameter, TACACS 뭐 이런 것들이 이러한 인증 모델에서 만든 인증 프로토콜이 되는 거죠. 네, 이 중에는 표준 프로토콜도 있고 vendor dependent 프로토콜도 있는데, 이러한 인증 프로토콜에서 제일 유명한 것이 Kerberos죠. Kerberos. 우리가 뭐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인증 프로토콜이 Kerberos. 이 Kerberos는 이런 인증 모델, 이런 인증 모델 기반 위에서 만든 인증 프로토콜이 돼요. 근데 요거를 더 확장해 가지고 관리 도메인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A, B, C인데 이 A, B, C가 관리 주체가 전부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요건 A라는 회사가 운영하는 시스템이고, 요건 B라는 회사가 운영하는 시스템이고, C라는 회사가 운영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접속을 했을 때 인증을 허용했을 경우에 B하고 요 C에도 인증을 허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모델. 그러니까 A의 인증 정보를 가지고 B하고 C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을 하는 그런 인증 모델, 그것이 우리가 좀 더 확대된 인증 모델로서 고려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게 최근에 얘기하는 single sign-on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로그인으로 관리 주체가 다른 그런 시스템에 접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우리가 상당히 필요로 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현실적으로 A라는 도메인만 접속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도메인을 접속하게 되죠. 하루에도. 그럴 경우에 매번 여러 개의 인증 정보를 가지고 인증 절차를 수행한다는 것이 불편하니까 한 번 하나의 인증 정보를 가지고 모든 시스템에 접속할 수 있도록 하면 굉장히 편리하겠죠. 그래서 single sign-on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동기에서부터 만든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러한 개념이 확대된 것이 IAM, Identity Access Management라든지 Federated Identity Management라고 하는 이러한 용어들이 single sign-on 개념을 확대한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결국 이 다수의 관리 주체가 다른 다수의 도메인에 어떻게 하면은 통합적으로 그 인증 시스템을 운영할 것이냐 하는 것이 요 IAM이나 FIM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 경우는 인증부터 포함해 가지고 authorization, 권한 부여까지 다 포함하는 그런 시스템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접근제어에 대한 오버뷰를 해봤는데, 이러한 주제들을 세부적으로 하나하나씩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보안 솔루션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많이 듣고 그리고 배우기도 했는데, 결국은 이 보안 솔루션이라고 하는 것이 한마디로 접근 제어를 어떻게 하느냐 하는 그런 구체적인 장비라고 볼 수가 있죠. 장비나 혹은 솔루션 tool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역시 기본은 이 defense in depth, multi-layer defense에 기반을 두고 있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전체 물리 시스템을 보호를 하는데, 이거는 physical security니까 일단 사람 통제를, 직접적인 통제를 제한하는 건데, 이 네트워크 레벨에서 우리가 네트워크 솔루션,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뭐예요? 대표적인 게 Firewall이죠. 그 다음에 IPS, 이런 것이 결국 요 레벨에서 access control 하는 장비라고 볼 수가 있죠. 요 레벨에서 host firewall이 있을 수가 있고, 우리가 얘기하는 백신 프로그램이라든지 이 보안 솔루션들이 호스트 내부로 들어오는 공격에 대한 access control을 하는 그런 보안 솔루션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결국 얘기하는 보안 솔루션이라고 하는 것이 이 defense in depth 개념에 의거해서 각 층에 어떤 식으로 access를 컨트롤 할 것이냐 하는 그런 솔루션이고 그러한 tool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